네, 안녕하세요. 지구과학원 김희재입니다. 자, 오늘은 음, 진도 마지막 시간으로서 피피티 대신에 교과서로 수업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 교과서를 준비를 하는데요. 혹여나 교과서를 안 가져왔으면 이 화면에 교과서를 띄워놓을 테니까 어, 화면을 잘 보고 그리고 교과서에다 다시 체크하기 바랍니다. 자, 교과서는 구십 페이지입니다. 구십 페이지. 자, 근데 오늘 할 내용은 되게 간단해서 어, 시간도 뭐 짧을 거예요. 자, 형광펜 준비를 하고, 자, 오늘 배울 내용은 우리나라의 주요 악기상. 그러니까 악기상이란 건 뭐냐면은 여기다 보면 알겠지만 음, 좀 극단적인 기상현상들이에요. 국지성 호우. 그러니까 어, 넓은 지역에 걸쳐서 비가 오는 게 아니라 좁은 지역에 아주 많은 비가 내리는 걸 말하는 거고, 폭설, 강풍, 우박, 황사와 같은 그러한 특수한 케이스의 기상을, 근데 그 기상이 우리한테, 우리 인간, 인간에게 좀 피해를 주는 기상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그걸 악기상이라고 합니다. 음, 근데 악기상을 전부 다 배우기보다는 선택적으로 배울 겁니다. 자, 이 뇌우, 뇌우가 매우 중요합니다. 뇌우 잘 보도록 하, 해봅시다. 자, 뇌우라는 것은 뭐냐면, 어, 아주 큰 소나기 구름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어, 이 뇌우가, 어, 뇌우를, 뇌우가 나타난, 이 뇌우라는 거는 그러니까, 음, 좀 구름만 말하는 것도 아니고 비 내리는 것만 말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포괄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뇌우는 천둥, 번개 동반하면서 비까지 내리는, 그리고 아주 센 바람, 그 다음에 비, 그 다음에 우박, 폭설과 같은 그러한 모든 현상들을 우리는 이제, 어, 뇌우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뇌우. 음, 이 뇌우에서 가장 이런 것들을 다 경험해 본 적이 있죠. 그죠? 어, 어, 뇌우에 발, 뇌우가 발생할 때 가장 특징적인 것들을 보겠습니다. 자, 지우고요. 자, 뇌우가 발생할 때는 첫 번째, 대기가 불안정할 때여야 합니다. 대기가 불안정할 때, 그리고 온난 습윤한 공기가 상승하여 발생한다. 당연하죠. 왜냐하면 구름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어, 대기가 불안정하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대기과학에서 대기가 불안정? 공기가 상승한단 말이에요. 상승. 쉽게 말해서 공기가 상승을 함으로써 어, 구름을 막 마구잡이로 만드는 그런 상황을 대기가 불안정한 상황이라고 말을 합니다.
자, 뇌우는 바람의 연직 분포에 따라 강도 및 시간이 달라진대. 이거 매우 중요합니다. 뇌우는 바람의 연직 분포에 따라 강도 및 시간이 달라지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이, 이 교과서의 그림을 보면 이 부분 있죠. 수평바람. 화살표의 크기로 표시가 되어 있죠. 자, 이게 화살표의 크기가 어, 어떻습니까? 다 같죠? 어. 이게 뭐냐면, 어, 바람의, 어, 속력이 다 같다라는 말입니다. 어, 위로 올라갈수록 어, 바람의 속력이 다 같다라는 말입니다. 음, 이런 바람이 불 때, 이런 바람이 불 때, 어, 이런 뇌우가 발생한다. 자, 이런 뇌우는 뭐냐면, 음, 일단 결과부터 보고 갈까요? 자, 이런 뇌우, 바람이 고도에 따라서 변함이 없을 때 발생하는 뇌우는 뭐냐면 수평으로 약 십 킬로미터로 작은 규모, 작은 규모이면서 세력이 그다지 강하지 않아. 그래서 강풍이나 우박을 동반하는 경우는 드물어. 그리고 짧은 일생, 그러니까 한 시간 이내에 짧은 일생, 수명이 짧다라는 거예요. 금방 지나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름철에 갑자기 발생하는 소나기가 이 뇌우에 의해 나타난다. 그러니까, 어, 중요한 점을 찝으면 뭐가 되겠어요? 자, 작은 규모이다. 일 번. 세력이 그다지 강하지 않다. 이 번. 그 다음에 한 시간 이내에 짧은 일생을 갖는다. 삼 번. 음, 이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어, 이러한 뇌우는 언제 발생한다? 높이, 그러니까 연직 분포라는 거죠. 이게 연직 분포. 바람의 연직 분포가 일정하다라는 겁니다. 일정. 음, 예, 어, 교과서 표현이 여기 있네요. 고도에 따른 바람의 변화가 작을 때, 작을 때, 뭐 지표가 불균등하게 가열돼, 그러니까 지표가 뭐 태양빛을 받아서 뭐 뜨거워지는데 뭐 그것 때문에 공기가 상승한다는 겁니다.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고도에 따른 바람 변화가 작을 때 이런 뇌우가, 어, 비교적 약한 뇌우가 발생한다 라는 겁니다. 자, 여기 이 부분 매우 중요합니다. 어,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도 핵심 포인트를 찍어볼까요? 당연히 적란운이 만들어지겠죠. 뇌우는 많은 비를 내려야 되니까 좁은 지역에서. 그 다음에 어, 어, 적운 단계, 그러니까 이 단계를 아는 게 중요한데, 적운 단계, 성숙 단계, 소멸 단계. 자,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가는 거예요. 처음에 적란운이 발달하고 지금은 비변하게 천둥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근데 두 번째 성숙 단계에 가면은 대륙 건계면까지 적운이 발달해요. 아주 높은 높이만큼 구름이 만들어진다. 그렇게 해서 그 구름이 더 이상 그 무게를 버티지 못하고 비가 되어서 그 빗방울이 이제 뚝 떨어지는 거죠. 모여가지고 계속 응결이 일어나서.
빗방울이 낙하하여 어, 구름 내 하강기류와 함께 강수가 나타난다. 하강기류 매우 중요합니다. 하강기류. 어, 이걸 이제 downburst라고 하는데 이 아래로 만약에 비행기가, 비행기, 항공기가 지나가면 매우 위험합니다. 그래서 비행기 조종사들은 관제탑과 항상 교신을 함으로써 이러한 자기 자신의 비행기가 이러한 음, 매우 큰 적란운 아래를 지나가지 않도록 방향을 조금씩 조금씩 조절합니다. Downburst 매우 위험합니다. Downburst 왜 나타나는 거냐면 어, 이제 봐볼게요. 자, 이렇게 비가 내리기 시작하잖아요. 비가. 어, 비가. 비가 내리기 시작하면 여러분들 아침에 샤워할 때, 어, 선생님이 이제 주로 뜨거운 물로 샤워를 하거나 머리를 감는데요. 어, 뜨거운 물이 나오기 위해서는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 한 몇 초 정도 걸리잖아요. 삼십 초 정도? 그 정도 이제 기다리는 거지. 차가운 물로 하기 싫으니까. 그럼 샤워기를 이제 틀어놓고, 어, 이제, 어, 뜨거운 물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면은, 어, 어떻습니까? 그 주변에 혹시, 어, 그 주변에서 혹시 그 공기 흐름을 느껴본 적이 있는 사람이 있나요? 어, <laughs> 그런 사람이 있다면, 어, 과학자로서의 자질이 충분합니다. 그 샤워기를 틀어놓으면 그 샤워기 안에서 나오는 그 강력한 수압의 그 물방울 때문에 그 주변이 시원해집니다. 바람이 불어요. 어, 그 샤워기의 물만으로도. 어, 근데 여기는 샤워기가 아니라 엄청나게 큰 구름이에요. 수, 수 킬로미터의 구름이 비가 내리고 있어요. 그러면 그 비와 따라서 같이 어, 공기가 흘러 내려, 내려가겠죠. 아래로. 음, downburst 형태로. 그래서 하강기류가 발생한다. 음, 비 내릴 때. 알겠죠? 자, 소멸 단계를 봅시다. 하강기류가 뇌우 전반에 걸쳐 나타난다. <clears throat> 구름 입자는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하고 증발된다. 강수가 중단된다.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은 뭐냐면, 자, 성숙 단계. 성숙 단계에서 일어난 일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 자, 보면은 이 공기가, 공기가 상승해야지 구름이 만들어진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이제 알 거예요. 공기가 상승하는 구역과 뒤에서 나올 겁니다. 근데 더 쓸게요. 공기가 상승하는 구역과 공기가 하강하는 구역 있죠? 비, 비 내리는 것 때문에 하강 구역이 같습니다. 어, 같아요. 같은 곳에서 이 두 가지가 일어나는 거예요. 전혀 상반된 일이 한 장소에서 일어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한 세력이 그다지 다 강하지도 않고 시간도 짧고 그 다음에 크기도 작은 규모가 나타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 상승구역은 존재한다면 그 뇌우는 엄청나게 크게 발달할 수 있는데 공기가 하강하는, 하강하는 구역도 같은 곳에서 발생해버려요. 왜? 비, 비 내려가지고. 그래서 이 하강하는 구역이 상승하는 구역을 억제시킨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크게 뇌우가 발달하지 못해요. 어. 알겠죠? 이 출발점은 뭐다? 바로 고도에 따른 바람 변화가 작을 때. 자, 이제 두 번째 형태의 뇌우를 보겠습니다. 두 번째 형태의 뇌우. 그림 삼 다시 십이와 같이 고도가 높아질수록 바람이 강해질 때, 자, 보면은 아까랑 반대죠. 바람이 어때요? 고도가 높아질수록 바람이 강해진다. 이러면은 이 뇌우가 이렇게 직선으로 이렇게 슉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한 구역에서 이렇게 수직 연직 위로 바로 연직 위로 자랄 수가 없어요. 바람이 강해지니까 좀 비스듬히 자라는 거야, 구름이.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그러면은 이런 환경에서는 상승기류가 기울어진 채 강수구역과 분리되어 발달한다. 자, 이게 뭔 말이냐면 아까 봤던 거 있죠. 아까 어, 고도가 높아질수 연직으로 올라갈수록 바람이 일정한 뇌우는 상승기류와 상승기류를 하강하는 기류, 비, 비 때문에, 강수 때문에 하강하는 기, 발생한 하강하는 기류가 차단한다 했죠. 근데 여기는 상승기류가 기울어진 채 발생해. 그래서 강수구역, 그러니까 즉 하강기류와 분리된, 분리되어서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림을 보면은 이렇게 분리됐다 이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올라가는 곳 따로 있어. 공기가 상승하는 곳 따로 있고 그 비가 내리는 부분이 따로 있다는 거야. 그래서 하강기류가 나타나는 거야. 너 하강은 여기서 해. 상승은 여기서 해. 하니까 어떻게 했어요? 상승도 영향을 안 받고 하강도 영향을 안 받아. 특히 상승이 영향을 안 받기 때문에 이 뇌우의 규모가 어떻게 되냐면 뇌우는 짧은 시간이 아니라 수시간 동안 지속된다. 그리고 강하게 성장한다. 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일 번 시간이 매우 길다. 어, 한, 음, 몇 시간 정도라고 해야 될까요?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정도? 네. 한 시간보다 아무튼 깁니다. 그 다음에, 어, 강하다. 이렇게.
그래서 이러한 뇌우에서는 뭐가 일어난다? 어, 아까 배운 우리 국지성 호우, 집중호우, 그러니까 집중적으로 내리는 비, 강풍, 우박, 돌발적인 홍수, 뭐 토네이도. 토네이도 여러분들 우리나라에서는 토네이도가 거의 잘 발생하지 않습니다. 어, 뭐 토네이도가 발생하지 않는 이유라고 네이버에 쳐보면 나오겠지만, 음, 선생님 잘, 어, 잘 모르겠네요. 그 미국과 같은 그런 어, 아주 큰 평, 평원이 있는, 음, 평원이 있고 그다음 기상 조건도 거대하게, 우리나라는 이제 산도 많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 곳에서 아주 큰 뇌우가 발생할 때 토네이도가 발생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 미국에서는 실제로 많이 발생하고. 어, 근데 토네이도가 어, 어디서 발생하냐면 바로 여기입니다. 어, 볼까요? 자, 보면은 지금 이 엄청나게 큰 뇌우가 발달을 합니다. 이렇게 어, 연직, 연직적으로 바람이 강해졌을 때, 그러면은 이 엄청난 상승 기류를 감당하지 못하는 거야. 그냥 공기의 흐름이. 그래서 토네이도가 만들어진 거야. 이 뇌우 아래 이렇게 샥 이렇게 이렇게 막 한두 개가 아니고 여러 개도 만들어, 만들어질 수 있어. 이렇게 어. 공기가 너무 많은 상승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토네이도는 무슨 무슨 방향이 있어요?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면서 이렇게 공기를 위로 올려보내주겠죠. 이렇게 뇌우 아래에 발생하는 게 바로 토네이도입니다. 우리나라는 거의 발생한 한 기록이 거의 없죠. 아예 없거나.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뇌우에 대해서 우리가 음, 알아봤습니다. 뇌우, 매우 중요한 점 잘 알아두고요. 국지성 호우, 국지성 호우는 이러한 뇌우에서 내리는 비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읽어보기 바랍니다. 그냥 쓱. 자, 그 다음 장 넘어가겠습니다. 자, 폭설. 폭설은 이제 어 그냥 눈이 많이 내린다는 건데 여러 케이스가 있어요. 여러 케이스가 있는데 사실 어, 선생님이 이거를 작년에는 수업을 해보니까 좀 음, 그렇게 의미가 있는 것 같지 않더라고요. 더 의미가 있는 걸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해주겠어요. 더 의미가 있는 게 뭐냐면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 이 부분. 음. 우리나라에서 주로 폭설이 자주 일어나고 많이 일어나는 곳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요. 그곳이 어디냐면 어, 다시 형광펜. 자, 이 부분 매우 중요합니다. 찬 시베리아 기단이 따뜻한 황해바다를 건너면서 열과 수증기를 공급받아 대류 활동이 활발해져 폭설이 내린 경우가 많다. 자, 선생님이 이제 결과만 먼저 말했는데 <clears throat> 이게 언제 어, 어디서 나타났냐면 우리나라 서해안 지방이죠. 서해.
어, 뭐 인천이 될 수도 있고, 특히 이제 전라도, 전라도 쪽 서해지방, 음, 이쪽, 이쪽, 이쪽 속칭하자면 이, 이, 이런데, 이런데, 이런데. 서해랑 가까운데, 음. 이런데 겨울에 폭설이 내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유난히 다른 지역보다 유난히 뭐 부산은 막 그 사진, 그 사진 본 적 있을 거예요. 그, 어, 우리나라 전체가 눈으로 뒤덮였는데 이, 이쪽만 이렇게 막, 어, 어, 땅 색깔 가지고 있고 다 흰색인데, 아무튼 어, 서해안 지방에 음, 비가 아니 눈이 굉장히 많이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 자, 그거 거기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 건데, 자, 우리나라 북대 우리나라 겨울철에 영향을 미치는 기단의 이름이 뭐라고 했죠? 까먹었죠? 시험에 나옵니다. 그 시베리아 기단인데, 시베리아 기단이 이제 겨울철에 세력이 커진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기 시베리아 쪽에서 슬금슬금 와요. 이렇게 기압, 기압권이 넓혀지면서 이렇게 슬금슬금 와. 어, 공기가 밀려, 밀려온다는 거예요. 천천히 이렇게 차고 건조한 공기가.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차갑고 콜드 하고 드라이한 공기가, 건조한 공기가 오는 겁니다. 차고 건조한 공기가. 근데 물과 공기, 그러니까 물과 음, 지표의 비열을 한번 비교를 해보자고요. 비열, 비열. 시베리아는 왜 드라이하냐면 지표, 땅이야, 땅. 음, 땅인데 어, 물은 액체잖아요. 비열이 누가 더 크냐면 물이 더 큽니다. 어, 쉽게 따뜻 뜨거워지거나 쉽게 차가워지지 않아요. 그리고 지금 겨울이야. 겨울이면은 땅은 쉽게 차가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콜드야. 시베리아는 콜드하면서 드라이해. 어, 물은 이거 차가, 차가워지겠, 시간이 지나면 차가워지겠지만 아직 땅만큼 차갑지 않아요. 겨울에, 한 겨울에도. 오히려 따뜻해요. 바닷속에 물, 그 손 넣어보면 진짜로 비열이 높아서. 근데 그런 공기가, 이 그림 볼게요. 차고 건조, 이게 시베리아 기단입니다. 따뜻한 바다, 상대적으로 따뜻하다는 거야. 진짜 바다 들어가면 이러면 얼어 죽습니다. 안 돼요. 겨울철에 바다 들어가면. 상대적으로 따뜻하다는 거야. 막 영하 막 이십, 삼십 도 하는 거야, 얘는. 어. 그만큼 그 이보, 이 정도 아니겠지, 바다가. 그죠? 서해, 서해를 말하는 거야, 서해. 어, 여기 얘는 한 뭐 일 도, 그래서 뭐 오 도 저기 하겠죠.
그러면 이 공기 입장에서는 이 바다는 엄청나게 뜨거운 거야. 얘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대류 현상이 일어난다는 거야. 따뜻한 어, 아래 공, 이 기단의 아랫부분이 가열이 돼요. 아랫부분이 가열. 어, 가열이 되면 어떻게 돼요? 따뜻한 건 이 아래에 있고 차가운 건 위에 있고 말이 안 되잖아요. 이렇게 위로 올라가려고 합니다. 공기가. 이 서, 이 시베리아 기단이 서해를 지나면서 아랫부분이 가열이 되는 거야. 가스레인지처럼. 그래서 대류 현상이 일어나는 거야. 공기가 막 올라와. 공기가 올라가면 뭐가 만들어진댔죠? 구름이 만들어진댔지. 그런 구름이 만들어져서 도착할 때쯤 우리나라 서해안 지방에 비가 엄청 많이 내린다는 거예요. 겨울이니까. 비가 아니라 눈이 엄청 많이 내린다는 겁니다. 음, 알겠죠? 그래서 이러한 현상, 이러한 기단의, 이러한 것들을 기, 기단의 변질이라고 하는데, 기단이 변질해서 만들어진 이 구름을 뭐라 그러냐면 적운열. 그러니까 시, 쉽게 말해서 적운 어레이라고 보면 돼요. 어, 적운의 구름이 열지어서 넣, 놓여져 있다. 보면은, 어, 여기 보면은 이렇게 열지어져서 막, 막 있죠, 이렇게. 음, 이렇게 늘어서 이렇게. 그 적운형 구름이죠. 적운형 구름들이 열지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 겨울철에 눈이 서해안 지방, 우리나라 서해안 지방에 겨울철에 눈이 엄청나게 많이 내리는 이유를 어, 알아보았습니다. 자, 강풍과 우박. 자, 이거는 한번 읽어보고요. 그 다음 마지막, 마지막입니다. 황사. 황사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이제 황사. 하, 문제가 많죠, 황사. 황사는 일단 음, 중국과 몽골의 사막지대, 사막지대에서 발생합니다. 이제 미세먼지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황사입니다, 황사. 이때, 이때 발생한 모래먼지들이, 하늘 높이 올라간 모래먼지들이 상층의 편서풍을 타고 우리나라로 도착하는 걸 말합니다. 이제 큰 개념이죠. 우리나라로 날아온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황사는 다보다 중국과 몽골에 있는 사막 지역에서 편서풍을 타고 오는 먼지다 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음, 여기서는 이 교과서 내용에서는 뭐 한랭저선 부근에는 모래먼지가 발생할 정도로 강한 바람이 분다. 그러니까 어, 하나의 케이스를 말하는 겁니다. 케이스.
케이스 일이라고 해둘까? 중요한 거 뭐냐면 이 사막지대에서, 사막지대에서 먼지가 올라가려면 저기압이 필요하다는 거야. 저기압. 상승기류가 필요하다는 거야. 상승기류. 그래야지 올라갈 거 아니야. 그래서 이 한랭전선 부근이라는 거는 이제 이러한 저기압의 케이스 중에 하나를 나타내는, 말하는 거고, 저기압이 꼭 뭐 전선을 동반한다 그런 건 아니죠. 음, 그렇지 않습니다. 어쨌든 이 사막의 부근에서 저기압 상승기류를 만나서 그 먼지가 올라가면 편서풍을 타고 우리나라에 도착하는 것이 바로 황사다. 이 정도 개념을 알고 있으면 됩니다. <clears throat> 이러한 건 이제 케이스니까, 어, 한랭전선 부근에 당연히 저기압이고, 어, 바람도 많이 불 테니까, 어, 한랭전선이니까 바람이 많이 부니까, 어, 한랭전선을 따라와서 우리나라 유입될 가능성이 높죠. 이것만 있는 건 아니다. 근데 자, 황사가 발생될 조건, 그 발원지의 특징이 중요한데요. 건조한, 건조한 토양, 음, 당연히 건조해야겠, 사막 당연히 건조하죠. 그리고 건조해야 되니까 축축하면은 먼지가 잘 발생하지 않겠죠. 모래먼지가. 발원지, 그러니까 그런 사막에 눈이 많이 내렸거나 비가 자주 왔다면 황사가 발생하기 어렵다. 이게 당연한 거죠. 너무 쉽네요. 뭐 아래는 읽어보세요. 쭉쭉쭉쭉 뭐 읽어보고, 뭐 중국의 대기 오염이 심해지면서 중금속 어쩌고저쩌고, 음, 이 내용 쉬운 내용입니다. 음, 중요한 건 뭐냐면 발원지의 특성, 특징과 그 다음에 어, 황사의 큰 개념, 음, 그걸 아는 게 중요합니다. 뭐 이런 예시는 뭐 여러분들 뭐 모의고사나 그런 데 나올 수도 있겠네요. 음, 교과서에 나온 예시니까. <clears throat> 음, 페이지가 막 넘어갔네. 자, 그래서 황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또, 아, 맞네. 이걸. 자, 상, 저기압 상승기. 아까 말했죠, 처음에. 이러한 저기압 상승기류일 때 대기가 안정하다 했어요? 불안정하다 했어요? 대기가 불안정하다 어, 할 때. 그럼 어디에 대기겠어요? 우리나라의 대기겠어요? 발원지의 대기겠어요? 당연히 발원지죠. 발원지. 발원지가 중요한 겁니다. 발원지. 어. 이런 발원지의 대기가 불안정할 때, 어, 황사가 발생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음, 이 진도 이 학, 일 학, 일 학기 진도는 다 끝났습니다. 음, 박수 한번 칠까요? <laughs> 자, 이렇게 진도 다 끝났고, 여러분들 어, 시험 마지, 남은 마지막 남은 시간 동안 시험 공부 준비 많이 하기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다음 시간에는 음, 선생님이 강조는 안 했지만 시험에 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고, 그리고 간단한 문제풀이 몇 개, 지질학 관련 간단한 문제풀이 몇 개를 하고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고생했습니다.